와, 경치가 너무 좋네요. 어디예요?
우와. 어머, 어쩜 저렇게 산이 하늘도 푸르르다 진짜.
아, 여기 강원도 원주구나.
어.
아, 원주 좋죠.
너무 좋다, 진짜. 정감어린다. 정겨운 시골.
어, 근데 여기에 어떤 가족이 있는 걸까요?
와, 이제 나가볼까? 와, 이제 나가볼까?
아, 저 바지만 봐도 알아.
아니야, 나 딱 누가 봐도 아, 딱 알겠어. 딱 알겠어. 할매가 돌아왔다.
나서.
아, 동민 아빠와 지우구나.
컸어.
꽃이 말라뒀는데?
응, 꽃이 발라 죽어.
네, 여기는 원주 본가입니다. 어머니랑 누나가 지금도 살고 계시고, 제가 이제 장가 가기 전까지는 저도 여기에서 출퇴근을 항상 했죠.
음.
본가구나.
아, 강원도 원주에서.
원주 저희 집입니다.
오늘은 아빠랑 원주 할머니 집에서 삼시세끼 할 거야.
우와.
삼시세끼요?
할 거야.
우와.
삼시세끼?
삼시세끼?
응, 삼시세끼. 같이 아빠랑 밥을 세 번 먹는 거야, 우리가 만들어서.
우와.
어, 너무 좋겠는데.
알았지?
오늘은 우리 지우에게 특별히 자급자족으로 어, 삼시세끼를 해결하는 거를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급?
솔직히 요즘은 밥 먹는 게 굉장히 우습게 생각이 들지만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우리 고향에서는 인사가 이거야. 식사하셨슈? 진짜 밥을 먹었냐? 아침밥 지어 먹고 바로 점심밥을 지어 먹기 위해서 뭐 일을 해야 돼. 저녁밥을 먹기 위해서 또 일을 해야 돼.
직접 체험해보면 좋죠.
그렇죠. 밥의 소중함 너무 좋죠.
밥이 언제든지 배고프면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걸
어, 그럼요.
아, 저기 밭까지 다.
밭이 엄청 넓어요.
네.
아니, 구황작물부터 채소, 과일 다 있어요.
네.
방울토마토 진짜 맛있는데. 땅콩, 땅콩.
땅콩도.
저희 어머니께서 저런 것도 밭을 또 다 일구셔가지고 자식들 또 주려고.
근데 농사 쉽지 않아요, 사실.
어, 그럼 따서 다 해먹는 거야, 오늘? 와.
야.
고구마 하나 캐봐. 할머니가 우리 지우 먹으라고서는 고구마 농사를 잘 지었는데.
고구마 엄청 좋아. 그렇지.
지우를 도와줘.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응.
지우를 도와줘.
할 수 있어.
야.
지우를 도와줘.
할 수 있어.
아, 좀 도와주세요.
도와달래요.
지우를 도와줘 볼까?
어.
우와.
아빠가 도와주세요.
으짜. 우와, 엄청 크다.
어.
엄청 큰 거야. 그지?
어, 진짜.
자, 뽑아봐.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지우야, 엄청 크다. 지우야.
어때? 지론이 같이.
오, 지렁이 같이 생겼어요.
지렁이 같아? 아니야, 이거 지우 똥 같은데?
어?
지우 똥 같아?
어, 지우 이만한 거 싼 적 있지?
응.
어, 이만한 거 자주 싸지?
응.
착해, 응이래.
어떻게 이 몸에서 이만한 게 나와?
똥!
어, 어.
나와.
아우, 귀여워.
똥아, 안녕.
이렇게 가서 여기로 다시 온 거야.
근데 확실히 지우가 착하긴 착하다.
착해.
다 받아주잖아. 네.
우와, 잘한다. 우와, 우리 지우 농사꾼이다. 어, 빨리빨리 빼, 지우가. 시키지 말고.
어.
뭐야?
아이고.
안 돼! 고구마가 상하잖아!
상처가 좀 났네.
아이고, 고구마가 상처가 났네.
어? 여기 상처가 나면은 내다 팔 수가 없어요. 알았죠? 이런 건 조심해 주세요. 알았죠?
어? 지우 표정 심상치 않은데?
어?
상처가 여기 피가 난다.
어머야.
어?
상처가 여기 피가 난다.
아, 속상한가 보다.
어, 왜 울 것 같아요?
어머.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고구마.
봤대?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구마가 아팠대. 이제 괜찮대. 근데 괜찮대, 이제 약 발랐대. 호해줘.
상처가 나도 슬펐어.
그랬어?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많이 아팠어.
아니야, 지우야, 괜찮아. 고,
지우가 슬퍼했어.
음,
미안해.
음, 호해줘, 그럼.
고구마도 이제 놔뒀대.
음.